김포FC 감독을 맡고 있는 고정운입니다. 안녕하세요. 글쎄 뭐 제가 선수 생활할 때는 일화천마축구단에 있을 때 1화에서 3연패 할 때 제일 인상에 남았었고, 또 대표팀 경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94년 월드컵 경기가 제일 저한테는 인생에 남는 경기였던 것 같아요. 글쎄요, 뭐 그 당시에는 그 월드컵이라는 무대가 굉장히 저희들한테는 외국 선수들하고의 A매치 같은 경우도 저희 때만 해도 클럽, 뭐 레베쿠젠이라든지 뭐 인터밀란이라든지 또 보카주니어스 어떤 그런 팀들하고의 어떤 경기가 많았기 때문에 사실은 월드컵 무대라는 거는 저희들한테는 상당히 그 긴장감도 많이 갔었고 어떻게 보면 생소했던 어떤 그런 무대였던 것 같아요. 예. 우리 선배님들은 저보다도 훨씬 더 열악한 환경에서 운동을 했고 또 시대의 흐름이기 때문에 그건 다 인정을 하는데, 그때 제가 그 구단에서 흔쾌히 승낙을 하고 또 여론이 그렇게 지금같이 이렇게 들끓고 그랬다고 하면 제 축구 인생이 또 어떻게 달라졌을지 모르겠죠. 나이대도 맞았던 어떤 그런 시기였기 때문에 그때가 상당히 지금도 굉장히 아쉬워요. 제가 가고 싶어서 먼저 콜을 한 게 아니고 그것도 월드컵 끝나고 레베쿠젠에서 직접, 그때는 뭐 에이전트라는 게 있지도 않았었고 그렇기 때문에 차범근 감독님을 통해서 저희 구단에 왔기 때문에 절호의 찬스를 놓쳤던 게 지금도 좀 마음이 아프고 아쉬운 장면이죠. 그게 그때 그런 부분이. 예. 제가 레베쿠젠을 못 가고 나서 2년인가 3년인가 있다가 제가 아마 J리그를 갔을 거예요. 네. 그때 J리그에는 노정윤이라는 선수가 산프레체 히로시마에 있었고, 그 친구는 대학교 때 프로팀에 있는 선수가 아니었고 고려대학교 2학년 때 이제 J리그를 갔었고, 프로팀에서 한국에서 간 선수는 제가 처음이거든요. 근데 거기에서 직접 오니시라는 강화부장이 우리 구단에 오파를 넣어가지고 제가 가게 됐었는데, 그 당시만 해도 J리그는 축구는 실력은 조금 K리그보다는 조금 떨어졌었어도 그 용병들은 굉장히 세계적인 선수들이 다 와 있었어요. 뭐 둥가도 와 있었고 스토이코비치도 와 있었고 굉장히 세계적인 선수들이 각 팀에 한 세네 명씩은 다 와 있었기 때문에 그 용병들이 거의 70% 80%는 그 팀의 전력을 차지하고 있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예. 의존도가 굉장히 용병들한테 높았기 때문에 용병들을 어떤 선수를 뽑느냐에 따라서 성적이 굉장히 많이 달라졌었던 것 같아요.
제가 3년 전에 처음에 여기 K3 감독을 부임을 하면서 제가 목표를 발표했던 게 2부 리그도 아니고 1부 리그 가는 게 제 목표라고 그랬어요. 다른 사람들이 내가 여기에 오는 어떤 그런 자체를 순수하게 보지 않고 여기를 내가 발판으로 삼고 여기에서 뭐 한 6개월, 1년 있다가 그냥 가는 걸로 생각을 하고 시에서도 그렇고 축구계에서도 다 대부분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저는 그게 아니었어요. 어떻게 보면 나도 내 축구 어떤 그 인생을 여기다 걸었다고 보면 돼요. 나한테는 굉장히 절실했었고, 여기에 와서는 정말 고개도 조아리고 도와주십시오, 고맙습니다, 감사합니다, 그런 생각 가지고 2, 3년 동안 감독직을 했던 것 같아요. 선수들도 절실한 선수들이 와서 힘든 훈련 다 감내해주고 그랬던 어떤 것들이 지금 한데 모아져서 김포 FC가 지금까지 지금 만들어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예. 글쎄요, 뭐 기업 구단이 아니기 때문에 예산을 뭐 이렇게 좀 늘린다든지, 축구단이라는 게 예산이 생각지도 않는 어떤 그런 돈들이 들어가는 부분도 있고 그런 부분들도 좀 어려운 점이 많고요. 그렇지만 지금도 어쨌든 단기간 안에 이렇게 자리 잡기까지는 다른 시도민 구단보다는 굉장히 지금 일사불란하게 잘 이루어지고 있고 소통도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런 점은 뭐 저는 아무리 시도민 구단이라도 저는 지금 만족을 하고 있고, 또 시에서도 많이 또 신경을 써주고 있고 또 도와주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저하고 우리 선수들이 또 우리 김포 시민들이라든지 또 축구를 좋아하는 분들한테 어떤 경기력을 보여주느냐에 따라서 그런 것들이 또 달라질 것 같아요. 예. 저는 징크스는 자꾸 깰라고 그래요. 선수 때도 저는 뭐 당일날 머리도 커트도 하고 뭐 손톱 발톱 다 깎고, 근데 그런 거는 저는 없었는데 지도자 생활을 하니까 그게 조금 또 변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만큼 그 책임감도 무거운 자리고 그러다 보니까 뭐 옷 같은 것도 되게 이기는 어떤 날은 그 옷만 또 입게 되고 그런 루틴이 지금은 있는 것 같아요. 예. 나는 이제 그런 부분은 되게 그 선호를 하거든요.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해요. 그 친구들보다 내가 축구를 또 오래 했고 경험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이 생활을 하는 거지, 축구를 무슨 정답을 내리고 내가 그래서 이 지도자를 하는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우리 선수들한테도 미팅을 하면 항상 질문을 좀 많이 해라.
그래서 저는 질문을 많이 해요, 선수들한테. J리그에 있을 때도 브라질 감독에 브라질 선수가 4명이 있었는데 미팅을 하면 싸워요, 싸워. 선수하고 감독하고. 그러고 나서는 끝. 운동장에 와서는 완전히 또 다시 사제지간으로 돌아가서 그렇게 훈련을 하는데 그게 프로인 것 같아요. 감독님 이런 상황은 이렇게 해야지 되는데 어떻습니까? 그런 질문도 하고 그게 소통인데 이 운동장에서 얼마나 축구라는 경기가 역동적이고 뭐 차이고 차고 어떤 그런 운동인데 그래서 저는 우리 선수들한테 내성적인 성격보다는 되게 활동적인 어떤 그런 성격들이 이 축구 선수한테는 저는 맞다고 저는 이 얘기를 하는데 좀 우리 선수들이 이런 인터뷰를 보고 많이 참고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. 예. 가수들이 관객이 없으면 뭐 아무것도 아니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 이 김포FC도 처음에 왔을 때 서포터스가 한 명, 두 명이 우리 김포FC 깃발을 들고 흔드는 어떤 그런 장면들이 유튜브 이렇게 보면 나오고 그랬었는데 그런 한 명이 큰 힘이 돼서 여기까지 오게 된 거기 때문에 그 친구들한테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 친구들이 없으면 우리는 존재의 가치가 없는 거예요, 여기에. 그래서 12번째라는 어떤 그런 닉네임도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들한테는 너무너무 소중한 응원 지원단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소중하고 감사하게 생각을 해요. 이 김포FC가 빠른 시간 안에 여기까지 성장하기까지는 큰 열성 팬들이 있기 때문에 저 역시도 물론 어깨는 무겁지만 굉장히 자신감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좀 많이들 오셔서 우리 김포FC를 좀 많이 응원해 주시면 더 좋은 어떤 그런 경기력으로 빠른 시간 안에 일부로 갈 수 있는 어떤 그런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지도자는 저는 여기에서 저는 그냥 마무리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. 사람 뭐 인생이라는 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까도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제 축구 인생에 어떻게 보면 제일 행복한 어떤 그런 순간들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해야 할 일들이 많기 때문에 뒤 돌아보지 않고 앞만 보고 여기에서 계속해서 행진해 나갈 그런 생각입니다. 예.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. 이상 김포FC 고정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